예. 물, 이빨 있네. 하헤, 참. 가지산 정상, 쌀바위, 선상봉. 자, 우리 해탈길 내려갑니다. 아, 요 바위구나. 요 바위, 요 바위, 요 바위네. 으아! 으아! 아! 요 바위네, 요 바위.
이게 저 가지산하고 또 비슷하네, 코스가. 신호세가 시끄럽네. 자, 속도 줄이고.
천천히 조심히. 뺏어가면 되겠네.
에이씨. 아, 맞네. 자전거 걸리네. 야, 여기가 전망대구나. 여기 전망대구나. 길 좋은데, 멋지다.
잘
길 좋다, 멋지다.
가을에 와야 좋다. 가을에 와야 다 좋다.
저기가 배례봉 저 꼭대기네, 휴게소.
맞아.
여기 석남사네.
맞아, 맞아.
석남사. 배내봉 정상. 배내봉 휴게소. 가지산 정상. 여기는 석남사.
한거 풀 알아보다 풀알 다 터지.
죽는 걸 안 보고.
오늘 아버지 좋다대.
대단하게 파자세 뭐 골치 아파. 찍나? 찍어라. 찍나?
어떡하, 아이고, 씨.
일로 올라와. 네, 일로 와. 천천히 속도 조절해가. 와서 쭉 밀고. 근데 이거는 지금은 타는데 나중에 또 세월 지나면은 험해갖고 타지도 못한다.
아니, 요거 지금 내가 요래가 따라가면서.
속도, 속도.
속도.
쭉 밀어. 나이스.
다시 올라가야 된다. 다시 올라가. 걸렸어.
요즘 타면 다 올라가.
그럼.
다시 올라가자.
이쪽이다. 모여 모텔이 아니잖아. 맞나? 아, 좌측이네. 예, 마지막에서 좌측이네.